네, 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서울 동대문을 가요. 오랜만에. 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버스를. 여기는 제가 사는 곳은 안성이고요. 여기서 버스 기다려 좀 더 탈 거예요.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차인데 타고 이따가 동대문 도착해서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예, 제가 이제 동대문에 지금 도착했어요. 지하철 내려가지고. 여기가 지금 여기 동대문 건물은 아니고요. 이거 앞에 무슨 호텔 같고요. 저기 보이시나요? 동대문이고, 저 말씀드렸던 구 번 출구. 예. 제가 한번 쭉 가볼게요. 지금 저기 위에 간판에 어, 동대문 종합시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이거는 신관이에요, 신관. A, B, C, D가 아니고 신관. 일단 제가 저기 우리은행에 가서 좀 돈을 좀 찾고, 예, 이제 또 한번 안에 들어가서 또 말씀드릴게요. 예, 일단은 제가 아침 식사 안 하고 와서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제가 자주 가는 포장마차 가고 떡볶이 튀김 먹을 거예요. 여기가 뒤쪽이에요, 뒤쪽. 여기 지금 많이 있죠? 지금 다 여기 엄청 분주하고 바빠요. 항상 사람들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 일단 먹고요. 어, 저는 이제 시링, 인형옷 시링 사러 일단 건너편에 먼저 들렸다가 여기 종합시장 갈 거예요. 여기 과일 소스 깻잎 쌀떡볶이 여기가 제가 가는데 여기 한번 드셔, 드셔보세요. 예, 대충 아침을 먹고요. 여기는 어, 종합시장 뒤편이에요. 여기가 비동일 거예요, 아마. 비동이고 뒤편인데 여기가 지금 청계천이거든요. 청계천. 이게 좀 멀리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청계천이고 저기 보이시면, 보시면 여기 전태일 열사 상이 있죠? 동상. 여기에 오토바이가 엄청 많아요. 이게 서울 이제 퀵, 퀵 서비스 때문에 원단 막 날르고 해서 이게 이렇게 많은가 봐요. 그래갖고 일단 종합시장 들어가기 전에 어, 굉장히 복잡해요. 지금 저는 이제 인형을 해서 시링을 사러 옆 건물 가고 있습니다. 여기 뭐 평화시장이라고도 써있네요. 지금 뭐 엄청나요. 여기가 부자재도 많이 팔고 옷도 막 팔고. 저는 통일상가라고 되어 있네요. 통일상가? 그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퍼, 비닐, 뭐 끈, 여기 지퍼 가게네요. 여기도 봉투, 비닐봉투, 라벨, 부자재, 예, 마네킹도 있네요. 예, 단추도 있고. 저는 조금 더 올라가서, 음, 예, 여기 노란 간판 의류 부자재 전문 동화상가라고 있어요. 여기 이 층 가시면 옷에 라벨 있죠, 라벨. 옷에 이렇게 뒤에 택, 택도 있고 뭐 이렇게 브랜드 다는 그런 거 여기서 제작해요.
음, 여기는 이제 면티 소량으로 이렇게 인쇄도 하고요. 음, 일단은 제가 갈 곳은 저기 서문시링이라고 있죠? 여기 서문시링을 갈 거예요. 아직 근데 문을 아직 안 연 것 같죠? 음, 일단 한 바퀴 돌고 와야겠네요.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 지금 아홉 시 좀 넘었는데. 음, 인쇄하고, 여기는 동대문 종합시장은 아니고요. 이렇게 판매하는 곳이에요. 라벨이나 옷에 이제 좀 액세서리 이런 것들. 지금 뭐 인쇄기 돌아가는 소리 좀 나고요. 저도 여기서 라벨을 맞춰요. 대충 한 바퀴 돌아서 저기 사마라벨이라는 곳에서 제가 맞췄거든요. 여기 저는 여기서 맞춰요. 라벨은 일단 끊고요. 예, 아까 서문시링이 들려서요. 샀어요. 지금 사고, 제가 좀 일찍 와서 그런지 문이 좀 닫혀 있었는데 좀 기다렸다 샀고요. 라벨이고, 이제 진짜 동대문 종합시장 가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비동 쪽이에요. 반대편이에요. 아까 제가 저 옆에 동화상가 들려 시링산이하고 반대편 먼저 왔고요. 여기 청계천 보이시죠? 여기 종합시장이라고 뭐 간판이 있는데 잘 보실래나 모르겠네. 뒤쪽에 가서 제가 일단은 우성토탈이라는 데 가갖고 고무밴드를 좀 살 거예요. 치마할 때 허리 밴드 넣을 때 쓰는 거예요. 그걸 사고 지하 내려가서 실을 살 거예요. 실은 지하에 있어요. 지하. 지하 일 층 A동 쪽에 있어요. 청바지 실, 무슨 양장실, 일반 면실, 날라리 실이라고 해서 오바록 다 그, 거기 있어요. 지하에. 그럼 제가 뒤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촬영을 이렇게 이동하면서 처음 해보는데 어제 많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네요. 아까 저쪽이 그거 포장마차 있다 그랬죠? 여기가 지금 이제 상가에 들어가요. 종합상가. 여기 보시면 B동이라고 돼 있죠? 예. 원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이 이게 쉬는 날이라 공휴일이라 그런지 음, 오늘 좀 약간 없는 편이네요. 여기가 보시면 이쪽으로 얘가 저쪽이 A동, 여기가 B동, 저쪽이 C동, 여기가 D동이에요. 예, 그럼 제가 여기 우성토탈 여기서 고무밴드를 할 겁니다. 네, 지금 저기 우성토탈에서 고무줄을 샀어요. 지금 안에 보이지 않는데, 예, 고무줄 줄을 사고 이제 또 재봉실을 사러 갈 겁니다. 재봉실은 여기가 지금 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 지금 한가운데예요. 한가운데.
여기 보면 여기가 이쪽에 A동, B동, 여기가 C동, D동. 제가 Z자 모양이 된다 그랬죠? 그럼 저는 A동 지하에 갈 거예요. 여기가 지금 A동 지하예요. 보기, 보시기만 해도 실이 많죠? 여기가 모든 실은 다 여기서 팔아요. 이 A동 지하에서. 저 끝부터 여기 끝까지 다 실 가게고요. 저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살 거예요. 제가 어, 매장을 이전했네요. 수석? 예. 여기서 날실을 살 거고요. 날라리실. 어, 여기 갔다. 이따 저기서 면실을 살 거예요. 청바지 실이나 모든 실 다 여기서 팔아요. 예, 제가 실을 사는 곳인데요. 예, 예, 예. 여기 제가 범봉실을 많이 써봤는데 실이 다 똑같을 것 같아도 거친 게 있어요. 특히. 그럼 자꾸 실이 끊어지고 밑실도 빠지고 자꾸 그래서 이곳 쓰니까 여기 실은 괜찮더라고요. 예, 참고하세요. 저는 면실 육십 수는 여기서 사요. 제가 지금 실을 사고요. B동 이 층으로 지금 올라왔어요. 그 B동 이 층 잠깐 한번 구경할게요. 이쪽은 어, 보시는 것처럼 레이스를 많이 팔아요. 저쪽에. 근데 레이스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B동이에요. 이 층. 뭐 망사로 된 거, 면사로 된 거, 이게 다 다르더라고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저는 이제 D동으로 갈 거예요. 저기 앞에 D동이라고 조그만 글씨 보이, 보이시나요? D동 가면은 제가 저번에 원단 설명드릴 때 저지 원단이라고 했죠? 다이마루. 거기하고 어, 단추를 많이 팔아요. D동. 참고하시고요. 한번 쭉 훑어볼게요. 여기가 D동 이제. B동 맞은편에 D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 초록색 간판이 B동, 여기가 D동. 제가 여기서 니트를 주문한 게 있는데, 예, 여기 보면은 저지 원단들, 니트. 예, 대충 이 정도예요. 지금 여기가요, 어, 삼 층이에요. 삼 층, 뭐야, B동하고, 여기가 B동이고, 여기가 D동, 예, 중간인데, 자, 하나 정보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저 앞에 가시면 정가위라고 있어요. 예, 여기가 가위 가는 데예요. 그래서 이제 하시다가 가위가 이가 나가면 여기다 맡기세요. 여기 정가위라고 보이시나요? 네. 저기 가시면은 가위 잘 갈아주세요. 사천 원인가 할 거예요, 하나에. 예. 그리고 저는 여기 일단은 B동 한번 가볼게요. 삼 층 B동. 예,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제가 오늘 뭐야, 동대문 들렸다가 가져온 것들이에요. 이거 스와치고요. 아까 여기 시링 밴드도 샀고요. 요 시보리. 그리고 이제 가을 겨울 하려고 저 샘플도 갖고 왔고요.